더킹 갓파더 블랙입니다. 아, 영상 보여드리기 전에 굉장히 놀라운 소식 그리고 재미있는 소식 전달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튀어나왔습니다. 블랙컴뱃이 최초 타이틀을 많이 걸고 뭐 이것저것 최초로 많이 하는데요. 이번에 또 최초로 진행하는 아주 쌈박한 소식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경매 및 수집 플랫폼인 콜렉스와 함께 어마무시한 콜라보 협업 이번에 준비하고 있거든요. 이번 BLACK COMBAT 4 The Era of New Kings부터 협업을 시도해 보는데요. 우리 블랙컴뱃이 단체로서의 어떤 위상을 인정받아서 콜렉스 업체와 함께 블랙컴뱃의 훌륭한 선수들, 위대한 선수들의 글러브라든지 화이트 쇼츠라든지 아니면 애장품을 수집할 수 있도록 경매화하는 시스템 도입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부터 바로 시작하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가셔가지고 재밌게 경매 참여하시면 됩니다. 저도 미래를 알 수는 없지만 블랙컴뱃이 만약에 historical한 단체가 돼버린다면 지금 콜렉스에서 최초로 진행되는 경매품들을 get하시는 것이 정말 재테크에 유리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재테크가 아니더라도 소장해 주시면 좋겠어요. 재테크로 또 되팔아버리면 뭔가 섭섭해. 우리가 진짜 역사적인 단체가 돼버리면 지금 이 초창기 때 아이템들이 굉장한 값어치를 한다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게 허접하게 해가지고 경매 올려놓고 하는 거 아니고요. 특급 고퀄리티, 직접 피드백 다 거친 상품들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들어가시면 아시겠지만 뭐 지금 한창 주가를 달리고 있는 메시 형님이라던가 흥민이 형 이런 분들의 그런 실착 유니폼들 이런 거 지금 경매 막 굉장히 핫해요. 그러니까 지금 요번에 블랙컴뱃이 이런 콜렉스와 같이 협업한다는 것 자체는 우리 흥민이 형이나 우리 메시 형과 뭔가 이제 동급 취급을 받는다 그런 느낌? 손흥민, 리오넬 메시, 검정, Let's go. 이번에 그리고 제가 hidden으로 정말 팔기도 싫고 누구 주기도 싫었던 것을 콜렉스에 큰맘 먹고 내놓은 것도 있습니다. 그게 뭔진 가서 찾아보세요. 보여요? 내가 나오고 있어. CGV를 일단 검은색으로 물들였다.
BLACK COMBAT 4, The Era of New Kings.
반갑습니다. BLACK COMBAT 4 오픈 워크아웃 행사 진행을 맡은 회색입니다. CGV와 함께 최초로 진행되는 오픈 워크아웃 행사는 12월 31일 열리는 BLACK COMBAT 4 출전 선수들의 화려한 미트 트레이닝 퍼포먼스와 기자회견, 계체량 및 face-off로 구성되어 관객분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해드릴 것입니다. 올 한 해 격투계를 뜨겁게 달군 주인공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컴뱃 언더그라운드 킹 챔피언이자 블랙컴뱃의 대표 갓파더 블랙!
이제 본격적으로 BLACK COMBAT 4 오픈 워크아웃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Who is the king? 제1경기 플라이급 매치 화이트 코너 라텔 오근창. 이어서 BLACK COMBAT 넘버링 대회 공무원이죠. 바이퍼 김성우. BLACK COMBAT 4 오프닝 매치의 주인공 바이퍼와 라텔 선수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질문을 두 선수께 이제 드리면서 오픈 워크아웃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라텔 선수께 먼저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텔 선수 이제 블랙컴뱃에서 처음으로 데뷔를 하셨잖아요. 데뷔 전 옥타곤 인터뷰 때부터 바이퍼가 싫다고 하면서 정말로 마음에 안 들어 하셨습니다. 라텔 선수는 특별히 바이퍼 선수를 마음에 안 들어 하는 구체적인 이유라도 있습니까?
유성 관장님한테 하는 행동들이나 말이나 이런 건 봤을 때 너무 열이 받았는데 제가 혼내주고 싶었지만 제 인지도가 그렇게 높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 인지도를 만든 다음에 바이퍼를 콜하게 됐고 그게 여기까지 왔고 저는 제 승리를 말했고 그것 또한 현실로 될 겁니다.
그럼 바이퍼가 예의 바르지 않아서 싫다고 하셨는데 결국 그 바이퍼 선수를 저격하면서 라텔 선수도 인지도를 얻게 된 거는 팩트입니다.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런 예의 바르지 않은 사람을 잡으려면 저도 예의 바르지 않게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케이지 위에서 이 새끼한테 예의가 뭔지 알려줄 거거든요. 개패가지고요. 말 안 듣는 애새끼한테는 매가 약이에요, 여러분. 다음 주 토요일에 제가 이 새끼 개패겠습니다.
본인은 저한테 질 거를 알고 있을 거예요. 이게 현실이 될
아니요, 이 새끼가 거짓말쟁인 게 뭐냐면은 저번에도 정도환 관장님이 저한테 절대 질 수 없다 이지랄 떠는데 결과 어떻게 됐죠? 제가 졌나요? 제가 기절시켰죠. 얘도 아마 다음 주에 기절할 것 같습니다.
자기는 무슨 손지훈 개 패고 뭐 잃는 거 없다고 했는데 지도 손지훈한테 개 쳐맞고 잃는 거 존나 많았는데 똑같지 않습니까?
아니죠. 저는 이런 거 없었죠. 손지훈 선수가 저 이겨가지고 어떻게 됐죠? 지금 누구 알아보지도 못해요. 제가 더 많이 얻었죠, 그 경기로.
쳐맞고 알아보는 인지도 얻었다고 자랑하는 파이터입니다. 네.
그럼 제가 똑같이 만들어주겠습니다. 이 새끼 개패고 인지도 많이 올려주겠습니다.
근데 이제 원래는 바이퍼 선수가 플래시 선수와 12월에 타이틀전을 하기로 예정되어 있으셨는데 이제 라텔 선수를 직접 케이지에서 챔피언스리그 때 도발을 하시고 결국에 경기까지도 수락을 하셨습니다. 이제 한 달도 안 돼서 두 경기를 뛰시는 거거든요. 이거에 대한 부담감은 없으십니까? 상대가 혹시 라텔 선수라서 한 달에 두 경기도 그냥 흔쾌히 수락을 하신 건가요?
아, 예, 맞는 말이고요. 이제 상대가 너무 쉽다 보니까 한 경기 더 뛰게 됐고 이제 얘 잡으면서 꽁돈 좀 벌려고요.
바이퍼 선수가 플라이급 선수치고는 키가 굉장히 크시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상대가 좀 작다 보니까 그 키에서 오는 이점들이 있으셨는데 이제 처음으로 본인보다 큰 상대를 만나시게 된 거거든요. 큰 키의 상대를 만난 거에 대한 어떤 부담감이나 그런.
아니요, 그런 건 없죠. 이제 키가 사실 크다고 하는데 1cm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랑 비슷한 신장을 상대할 때 쓰는 요리법을 대중들한테 공개할 예정입니다.
그 요리법을 쓰다가 손지훈 선수한테 털렸고 그래서 체급을 낮춰서 플라이로 내려갔죠.
아니죠. 그 요리법은 손지훈한테 적합하지 않았죠. 손지훈 선수도 저보다 작았기 때문이죠.
거의 비슷한 상대가 싫어서 체급을 낮춘 겁니다.
아니요, 저는 원래 체급이 여기였습니다.
낮은 대로 점점 더 내려가게 될 겁니다. 나락으로 끌고 제가 내려가겠습니다.
라텔 선수께 하나 질문을 드리면은 이제 바이퍼 선수는 난쟁이들만 사냥해가지고 승리 쌓고 있는데 그것도 꼴 보기 싫다고 하셨거든요. 바이퍼 상대로 어떤 전략을 준비하고 계시길래 이렇게 자신감 있으신 건가요?
일단은 들어오는 거는 뭐든 빼지 않고 받아줄 생각이고요. 모든 부분에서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들어와도 저는 전혀 상관이 없고 충분히 제가 이긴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저는 좋죠. 이 새끼가 제 고추만 안 찼으면 좋겠어요. 이 새끼 고추 차가지고 경기 이기는 비겁한 새끼인데 저는 그 점이 굉장히 불안합니다.
아, 첫 번째 경기 보셨나요?
아, 네, 봤습니다.
아, 그게 로우 블로우로 인해서 챙긴 승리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아, 당연하죠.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단은 심판이 말렸으면 당연히 저도 멈췄을 거고 저는 멈췄는데 상대방이 먼저 저에게 주먹을 뻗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공격을 했고 그 선수가 주먹을 뻗지 않았으면 저도 멈췄을 겁니다. 그거는 심판의 재량이지 바이퍼 같은 하급 유성 감독님한테도 개기는 찌끄레기 선수가 할 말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두리 선수한테 가서 따지시고 정확하게 답변을 받으십시오.
바이퍼 선수가 라텔 선수를 상대로 블랙홀덤에서 도망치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셨습니까?
어떻게든 이겨보려고 발버둥 치는 게 저는 좀 안쓰러워 보였고 본인은 이미 저한테 질 걸 알고 그 지는 거는 현실이 될 겁니다.
제가 현명했다고 봅니다, 그건.
라텔 선수가 만만하다고 하면서 전략을 꽁꽁 숨기는 그런 모습을 보이신 건 아닌가요?
아, 근데 그것도 이제 할 말이 있는 게 뭐냐면은 이제 제가 조금 실력 보여주면은 이제 얘가 내 뺄 수도 있잖아요.
내뺄 생각이면 시작도 안 했고 내빼는 거는 그날과 똑같이 본인이 될 겁니다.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 맨 처음에 라텔 선수가 나왔을 때 바이퍼 선수한테 그 100만 원을 건다고 했는데 진짜로 걸 건가요, 이번에?
본인이 받는다고 하면 네, 저를 이기면 줄 생각 있습니다.
아, 저는 그 100만 원 받을 생각 없고요. 이거에 대해서 할 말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 영타이거 선수가 헌터 선수한테 왜 진 줄 아세요? 바로 이 새끼의 더러운 돈을 받았기 때문이죠. 저는 그래가지고 그런 더러운 돈 안 받을 겁니다.
아, 그 영타이거 선수 후원하셨죠?
네, 저주받은 돈입니다.
아, 패배를 부르는 돈이다.
네, 맞습니다.
1경기 주인공들 여기까지 만나봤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Got no label. But now I'm going hard enough that the streams will lead to a house. Dog on the line, you ain't tapping in. Staying clear, fake rapper friends. Kamikaze on the traffic cam. Passion. Trade it all to live it backwards. Pray my way. Nothing going my way. But
라텔 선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And we was down and we had nothing, we had to share a meal. Be riding on that thing like a fair brown skin caramel. You keep on turning head, cause when she walk that thing, jiggle. If we going back to back on them like we Huey and we Riley. This that back in my back flow, we back again so highly. This that back in my back flow, we back to chase the climate. This that back in my back flow, we bring the force like Tommy. Back in my back flow. Back in my.
바이퍼 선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